안녕하세요, 고독한항해입니다. 지난 토요일이죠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삼일에 태백 스피드웨이에서 슬랙과 Dualtron의 콜라보레이션 트랙데이가 열렸습니다. Dualtron 썬더 투를 처분하고 나서 새롭게 타게 된 slack core 구이공으로 서킷을 주행하게 되었는데, 기체에 적응할 시간이 많진 않아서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타보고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세이프티카를 따라서 서킷의 상태를 점검하고 있습니다. 타이어 예열도 좀 시키고요. 이번 트랙데이에서 재밌는 점은 각 라이더의 주행 데이터를 기록하고 비교할 수 있는 three seconds 모듈을 장착했다는 점이었습니다. 이 장치를 장착하고 달리면 주행 기록이 수치화돼서 실시간으로 누가 가장 빠른 랩 타임을 기록했는지 순위가 적나라하게 보여지고요. 사실 저도 영상 촬영 준비를 다 해갔는데 이 three seconds 모듈 때문에 경쟁심에 불타서 달리는 데만 전념했어요.
지금 보시면 아이언 썬더님 감속을 거의 전혀 안 해요.
아,
근데 감속을 많이 하고 들어가셨거든요.
네네.
이렇게.
네.
이 차이가 엄청 크네요, 여기서.
거기서 브레이크 놓고 알았어.
근데 조심하셔야 돼요.
아, 네네네.
아, 아.
과연 과연. 잠깐만 충전 좀 더 물리고.
좋은 기록을 달성하고 충전을 좀 하고 있으면 기록이 깨져요. 그럼 또 그 기록을 깨기 위해서 달리고 상대적으로 뒤처진 구간을 파악해서 레코드 라인을 수정해서 또 달리는데 기존의 전동 킥보드에서 느낄 수 없었던 재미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.
아, 진짜? 몇 초인데? 아. 야, 야, 어, 삼십 초대가 안 됐네. 야.
저랑 영 점 삼 초 차이 나세요.
아, 씨. 조금씩 근데 미끄러워지는 느낌이 있어, 지금 바닥이.
아, 그래요?
어, 좀 밀리더라고. 박 사장 일 등이야. 따였어, 그새.
형이 잠깐 일 등 했다가 저희 집 가시죠.
어, 따였어. 아, 아, 이제 안 되겠어. 충전 한 번 더 해야 이기는데 안 되겠어.
와, 잠깐만.
이거 봐. 아, 소리가 너무 무서워.
아니, 막 길단차 지나가는 소리 들려. 아, 못 이기니까. 아.
<laughs>
제 베스트 랩 타임 주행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기록을 위해서 자세를 하도 숙였더니 앵글은 좋지 못하지만 한번 속도감을 느껴보세요. 어, 이분은 카트 타이어로 코너를 미끄러지듯이 도는 게 아니라 정말 미끄러지면서 도는 코너좌 소나무형이고요. 어, 최고 속도가 시속 백 킬로미터밖에 나지 않는 스톰 리미티드를 가지고 저와 일 초도 차이 나지 않게 달리는 시골지형도 있습니다. 서로 달리고 이야기하면서 어울릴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. 사진도 많이 남기고 싶었는데 어, 트랙데이도 즐겨야 하기 때문에 몸이 하나인 게 아쉬운 하루였습니다.
이상으로 간략한 후기를 마칠게요. 후기를 보는 것보다 직접 와서 현장에서 즐기는 게 백 배는 재밌습니다. 전동 킥보드도 도로 위의 애물단지가 아니라 건전한 레저 스포츠로 인정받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.